노홍철 민호, 사진는 서경스타 DB. 오늘 11일 방송되는 MBC 쇼 음악중심 이하 중심에서는 600회 특집으로 마련된 다양한 스페셜 스테이지를 만나볼 수 있다. 음악중심의 진행을 맡고 있는 구구단 미나와 NCT 마크의 사랑스러운 컬래버레이션을 비롯해 여자 아이들 우주소녀 레드벨벳 세 걸그룹의 서머 송 메들리, 윤미래와 위너가 함께 꾸미는 힙합 스테이지, 먹방 여신 화사와 레게 강같은 평화, 하하, 스컬, 의 특별한 만남 등이 시청자들을 찾아간다. 특히 대세 그룹 셀럽파이브가 오직 음악중심만을 위해 준비한 셀럽 이 되고 싶어 리믹스 버전을 최초 공개할 예정이라 눈길을 끈다. NCT U는 국내 유일의 셀럽파이브 남자 버전 무대를 최초로 선보인다. 이날 방송에서는 노홍철과 샤이니 민호가 특별 MC로 합류해 미나, 마크와 함께 진행을 맡는다. 600회 특집 음악중심은 오늘 11일 평소보다 5분 빠른 오후 3시 25분 방송된다. 이하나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